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별사랑입니다. 안녕하세요. 첫 곡으로 놀아나 보세라는 곡 띄워드리겠습니다. 박수로 함께 해주세요. 박수! 인생은 인생은 사는 것이 아니라 죽을 힘 다해 살아내는 것. 나도 예전에 아가씨였다. 아주 예쁜 아가씨였다. 그런데 세월이 잡아주지 않았다. 얄밉게 나를 버렸다. 세월엔 장사 없단 그 말이 맞더라. 나를 보니 딱 맞더라. 인생은 인생은 사는 것이 아니라 죽을 힘 다해 살아내는 것. 그래서 내 인생 쉬지도 못하였구나. 지금이라도 놀아나 보세. 나도 예전에 사나이였다. 아주 멋진 사나이였다. 그런데 세월이 잡아주지 않았다. 얄밉게 나를 버렸다. 세월엔 장사 없단 그 말이 맞더라. 나를 보니 딱 맞더라. 인생은 인생은 사는 것이 아니라 죽을 힘 다해 살아내는 것. 그래서 내 쉬지도 못하였구나. 지금이라도 놀아보세. 다 같이 손머리 위로 드셔서요. 지금이라도 놀아보세. 감사합니다.
인숙이 어디 갔어? 인숙이 여기 안 들어가.
고맙습니다. 네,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. 최근에는 또 현역가왕을 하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인사를 드렸는데요. 트로트 가수 별사랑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첫 번째로 들려드린 곡은 우리가 살면서 인생이 조금은 힘들고 지칠 수 있지만 우리 지금이라도 기쁘게 놀아나 보자 라는 의미를 담은 별사랑의 놀아나 보세라는 곡 띄워드렸고요. 두 번째 곡으로는 돋보기라는 곡 띄워드릴 건데요. 여러분들이 오늘 얼만큼 즐기실 준비가 됐는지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저기 뒤에 계신 분들도 이렇게 돋보기를 한번 만들어 보시겠어요? 동그랗게 손 모양으로. 맞아요, 맞아요. 그렇게 만드셔가지고 하나, 둘, 셋, 넷. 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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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돋보기 그렇게 돌려주세요. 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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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돋보기 이렇게 즐겨주시면 됩니다. 어떻게 괜찮으실까요? 좋습니다. 오늘 또 이렇게 정읍시 문화제는 사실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올 수 있도록 만드신 겁니다. 함께 즐기실 준비가 되셨죠? 좋습니다. 그럼 별사랑이 돋보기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어이구, 이거랑.
네가 궁금해, 너무 궁금해. 하루 종일 네 이름만 검색해보네. 네 흔적을 따라가며 눌러대는 돋보기. 부야부야 잘 보여 잘 보여 잘 봐요 봐요 날 봐요 날 봐요 날. 내 마음이 보이시나요? 너라는 알고리즘에 빠져버린 거야. 도무지 헤어날 수 없잖아. 여러분 다 같이 돋보기야. 자세히 자세히 더 자세히 알고 싶어요.
뻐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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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 거야 볼 거야 사랑의 돋보기. 여러분 박자에 맞춰서 박수 박수 박수. 네가 궁금해 너무 궁금해 하루 종일 네 이름만 검색해보네. 네 흔적을 따라가며 불러대는 돋보기. 보여 보여 잘 보여 잘 보여 잘 봐요 봐요 나를 봐요 나를 봐요 나를 내 마음이 보이시나요? 너라는 알고리즘에 빠져버린 거야. 도무지 헤어날 수 없잖아. 한 번 더 갑니다. 뻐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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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세히 자세히 더 자세히 알고 싶어요. 뻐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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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 거야 볼 거야 사랑의 돋보기. 떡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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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갓떡이 내 사랑을 한번 재봐요 갓떡이. 그대를 향한 내 사랑을 보여줄게요. 아, 마지막입니다. 뻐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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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 거야 볼 거야 사랑해 내 거야 내 거야 사랑해 돋보기. 감사합니다. 여러분 뭐라고요? 이제 두 번째 곡밖에 안 됐는데 벌써 앵콜을 외쳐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. 물 한 모금만 먹어도 될까요? 고맙습니다.
그래 너무 좀.
널릴 수도 없어요.
아, 제가 정읍시 문화제를 이렇게 또 오네요. 여러분들, 제가 사실 정읍사 가요제에 사연이 있어요. 제가 여기 옆 동네 전주 출신이거든요. 그런데 트로트를 하다가 너무 힘든 거예요, 음악이. 막 제가 이제 밴드를 원래 10년을 했었는데요. 트로트를 시작하니까 막 꺾고 뒤집고 흔들고 하는 모든 발성 자체가 너무 다르다 보니까 목에서 막 피맛이 계속 나고 너무 힘들었었어요. 그래서 에라 모르겠다, 포기해버려야겠다 하고 짐을 싸서 서울에서 전주로 왔습니다. 그런데 말이에요. 그런데 정신을 차려보니까 제가 정읍사 가요제에 출전을 했더라고요. 그랬는데 수상은 못했어요. 수상도 못하고 똑 떨어졌어요. 그래서 제가 아직도 이 무대를 기억하는 게 저기에 이제 엄마랑 아빠랑 오빠랑 있었거든요. 근데 제가 1번이었어요. 1번. 얼마나 떨렸겠어요. 그죠? 최윤아 선배님의 흔적이라는 노래를 불렀었는데 제 생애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던 가요제였지만 이 정읍사 가요제를 통해서 아, 그래, 나는 노래 없이는 못 살겠구나 하고 깊은 어떤 그런 확신이 들었었습니다. 그래서 이 정읍사 가요제를 통해서 다시 트로트를 시작하게 됐고, 그렇게 하면서 미스트로트를 나가서 또 탑세븐이 되고 현역가왕을 나왔는데 또 이렇게 탑세븐이 되고, 이게 다 정읍시 문화제의 뭐 힘 아니겠습니까? 그치요? <laughs> 정말 이렇게 다시 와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누구보다도 정말 기쁘고요. 다음 곡으로 띄워드릴 곡은 제가 현역가왕 결승에서 들려드렸던 나이가 든다는 게 화가 나라는 곡입니다. 오늘 이렇게 깊어가는 가을밤에 너무 잘 어울리는 노래기도 하고요. 여러분들도 오늘 또 마음으로 이렇게 함께 하시면서 힐링하시면 좋겠습니다. 별사랑 나이가 든다는 게 화가 나 띄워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나이가 든다는 게 화가 나, 지나간 시간들이 아쉬워, 하늘에 떠다니는 구름과 세상에 떠다니는 나, 늙어간다는 게 창피한 일도 아닌데 저 멀리 지는 석양과 닮아서 맘이 서글퍼 길을 잃어도 좋아 두렵지도 않을 나이야. 이별 두 번 한대도 웃어넘길 그럴 나이야. 나이가 든다는 게 화가 나. 떠나간 내 사랑이 그리워. 고독을 달래주던 친구도 하나둘 떠나가는구나. 늙어간다는 게 창피한 일도 아닌데 저 멀리 지는 석양과 닮아서 맘이 서글퍼 길을 잃어도 좋아 두렵지도 않을 나이야. 이별 두 번 한대도 웃어넘길 그럴 나이야. 외로움에 지쳐도 웃어버릴 그럴 나이야. 웃어버릴 그럴 나이야. 고맙습니다. 한 20분 정도가 앵콜을 외쳐주신 것 같은데 어떻게 뭐라고요? 뒤에 계신 분들도 뭐라고요? 그런데 오늘은 옆에도 있어요. 옆에 계신 분들 뭐라고요?
실제로 보니까 조금 더 이쁘죠? 아우, 그런 소리 많이 들어요. 얼굴도 생각보다 조금 작고. <laughs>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어떻게 별사랑 마지막 곡 앵콜로 가볼까요? 좋습니다. 신나는 곡 띄워드릴게요, 여러분. 즐길 준비가 되셨는지요? 진짜 되셨어요? 좋습니다. 그럼 별사랑 신나는 곡 띄워드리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. 여러분 건강하세요. 고맙습니다. 마지막 곡은요, 다 같이 박수를 한번 쳐봅니다. 오른쪽부터 박수요! 박수, 박수! 제 가운데 계신 분들! 자, 왼쪽에 계신 분들도 박수! 자! 코발트 빛바닥 늘어진 양자수 아래 아롱만 해변에서 처음 만난 남극의 아가씨, 칵테일 한 잔 두 잔 정들어가는 정읍의 밤. 분위기에 취해서 사랑에 취해서 잊을 수 없는 정든 밤이여. 부서지는 파도 소리에 둘이서 새긴 그 사랑, 젊음이 불타는 하이난의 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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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잊지 못할 하이난의 밤. 자, 여러분 두 번째 곡은 황홀한 구덩이입니다. 박수 주세요. 다 같이. 네온이 불탄 거리 가로등 빛 아래서 그 언젠가 만났던 너와 나. 헤이, 헤이. 지금은 무엇을 할까 생각에 잠기면 하염없이 그날이 그리워지네. 다 같이. 불타는 눈동자 목마른 그 입술 별들도 잠이 들고 이대로 영원히 너만을 사랑해. 황홀한 그 한마디 지금도 잊지 않았어. 내게 돌아온다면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. 여러분 다 같이 손머리 위로 올리셔서 박수 박수 다 같이요. 너는 내 남자 갑니다. 여러분 함께 노래 불러요. 꽉 낀 청바지 꽉 낀 청바지 갈아입고 거리에 나섰다. 오늘따라 보고 싶어 너무나 보고 싶어. 그 카페를 찾아갔지만 너의 모습을 보이지 않았어. 너를 의심 못한 내 방식대로 사랑한 탓으로 왠지 너를 놓칠 것 같은 예감 때문에 돌아오는 길이 난 무척 힘들었어. 다 같이 내가 미워도 내가 미워도 한눈 팔지 마. 너는 내 남자. 그래도 언제나 너는 내 남자. 여러분 즐거우십니까? 목소리가 너무 작아. 즐거우세요? 자, 우리 전방을 향해 박수와 함성! 정읍시 문화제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여러분 지금까지 별사랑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가자. 최진사댁 셋째 딸 건너 마을에 최진사댁에 딸이 셋 있는데 그 중에서도 셋째 딸이니 제일 예쁘다던데 아따 그 양반 호랑이라고 소문이 났어. 먹새도 얼굴 한번 밤새도 얼굴 한번 못 봤잖아요. 그렇다면 내가 최진사 만나 뵙고 넙죽 쳐라고 아랫마을 사는 지기보기놈이라고 말씀드리고 났어. 아 옆집 옆집만 셋째 따님을 사랑하오니 사위감 없으시면 이 몸이 어떠냐고 졸라봐야지. 사위감 없으시면 이 몸이 어떠냐고 졸라봐야지. 감사합니다.
야, 역시.